친구들 까꿍! 안녕! 루피의 장난감 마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 이번 시간에는 큐브 샤크 장난감을 몽땅 다 살펴볼 거예요. 자, 그럼 루피와 함께 얼른 살펴보러 가볼까요? Go go!
짜짜잔! 어? 예쁜 샤크레인저가 사복을 입고 있어요. 자, 그 다음 장도 한번 볼게요. 음, 그 다음 장은 이렇게 샤크레인저가 변신한 모습이에요. 오, 멋진데요? 자, 그러면 먼저 보여줄 친구는 짠! 오! 샤크 다이노셀의 음, 지금 충전 모드네요. 버튼을 한번 눌러볼게요. 짠! 누르면 브레이브인 상태, 충전 모드, 브레이브인 상태. 자, 그러면 여기다가 그대로 두고 먼저 기본 큐브부터 살펴볼 건데요. 좀, 어, 큐브 샤크. 슉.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게요. 먼저 옆쪽에 있는 머리 부분부터 꺼내주고, 꺼내주고, 이렇게 꺼내준 상태에서 꼬리 부분을 당겨줄게요. 짠! 이렇게 손쉽게 애니멀 모드로 변신했어요. 슉! 우와, 샤크. 우와, 멋진데요? 자, 그러면 옆쪽에다가 이렇게 두고 피규어들도 살펴볼게요. 짠! 오! 큰 피규어인데요. 식품왕국 피규어예요. 자, 먼저 이렇게 가슴 부분에는 샤크 문양이 새겨져 있고요. 뒤쪽도 한번 볼까요? 음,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애니멀 모드 앞에다가 그대로 두고 다른 피규어들도 살펴볼게요. 짠! 짠! 오, 모양은 똑같이 생겼는데, 음, 이 친구는 색이 입혀져 있고 이 친구는 색이 없어요. 대신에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보이죠? 짠! 뒷부분도, 음, 뒷부분은 똑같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두고 짠! 두고.
그 다음 피규어는 어떤 피규어일까요? 짜짜짜짠! 슝!
오, 귀여운 열쇠고리 피규어예요. 자, 오, 머리가 엄청 크죠? 앞쪽에다가 두고 입욕제 일 탄에서 나온 샤크레인저 피규어예요. 오, 여기다가 두고 입욕제 삼 탄에서 나온 피규어도 있어요. 자, 피규어라 하기보다는 상자겠죠? 한번 당겨볼까요? 자, 오, 이 번. 자, 듀오 샤크. 옆부분을 살펴보면 애니멀 모드의 샤크. 음, 샤크 모양과 그리고 샤크레인저. 자, 샤크레인저고요. 옆에다가 둘게요. 음, 루피는 먼저 원터치 큐브 샤크부터 살펴볼 거예요. 일단 큐브 상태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변신하는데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옆으로 눕혀준 다음 하나, 둘, 셋! 우와, 진짜 한 번에 애니멀 모드로 변신했어요. 오, 진짜 멋진데요? 자, 꼬리 부분 붙여놓고 머리 부분 넣어주고, 자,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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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한 번 더. 하나, 둘, 우와, 루피는 이 상태로 그대로 도약했어요. 자, 이렇게 짠! 음, 마음에 들어요. 원터치. 자, 이번에는 미니 큐브 샤크예요. 자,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 볼 건데요. 윗부분을 들어줄게요. 이렇게 들어주고 쭉 펴주세요. 자, 펴준 다음에 옆쪽을 세워주고, 자, 닫아주고 닫아주고, 짜자잔! 우와, 애니멀 모드로 변신했어요. 자, 다시 큐브 상태로 만들어 볼게요. 네, 이 부분 들어주고 짠! 펴주고 번호가 보이게끔 닫아주고 닫아주고. 자, 다시 큐브로 완성! 저기다가 여기다가 둘까요? 자, 두고 음, 이번에는 어떤 큐브를 살펴볼까요? 두두두두두두두두. 자, 어, 어떤 큐브죠? 윗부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윗부분에 이렇게, 음, 이건 뭐죠? 어, 열리잖아요. 열쇠를 준비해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 돌려줄게요. 짠! 이렇게 돌려주고 한번 열어볼게요. 쭉! 우와! 이렇게 열 수가 있네요. 다시 닫아줄게요. 짠! 닫아줬어요. 자, 이제 열리잖아요. 자, 그러면 보석함 큐브를 이용해서 애니멀킹을 만들어 볼게요. 위쪽에는 일 번, 아래쪽에는 삼 번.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준 다음에 머리 부분 꽂아주고 왼쪽 팔, 자, 오른쪽 팔도 짠! 꽂아주면 짜짜잔! 애니멀킹으로 완성! 짠! 자, 여기다가 슉! 음, 이번에는 액션 로봇이에요. 오, 여기에 샤크 친구가 깨알같이 있네요. 자, 액션 로봇은 액션 로봇답게 멋지게 포즈를 잡아서 아, 멋진가요? 샥! 이렇게 샥! 어? 음, 조금 엉성하긴 하지만 멋지네요. <laughs> 자, 이번에는 어떤 큐브일까요? 슉! 가차 큐브의 친구들. 짠! 먼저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켜볼까요? 일단 이 부분을 루피가 한번 눌러볼 거예요. 이 부분을 그대로 슉! 슉! 누르면 꼬리가 쏙 나오죠? 이때 앞쪽에 있는 지느러미도 꺼내주세요. 그런 다음 머리를 당겨줄게요. 짠! 옆부분에 숨어있던 머리를 쭉! 짜자잔! 우와! 이렇게 해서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켰어요. 자, 그러면 다시 큐브 상태로 만들어야겠죠? 머리 부분 접어주고 지느러미 부분 내려주고 꼬리 부분 넣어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일 번 올려주고 삼 번도 자, 짠! 이 상태에서 머리를 꽂아주고 팔 부분 슉, 슉, 손 부분도 내려주고 반대편도 손 부분 내려주고 머리 부분을 들어줄게요. 짠! 머리 부분까지 들면 짜짜라짠! 갇혀 큐브로 만든 음, 애니멀킹이에요. 자, 옆에다가 슉 사이좋게. 이번에는 짜자자잔! 미니프라 큐브예요, 친구들. 샥 착착착. 미니프라는 바로 애니멀킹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 번. 자, 큐브 이글 꽂아주고 큐브 샤크 아래에는 큐브 라이온을 바로 결합. 자, 일, 이, 삼 번. 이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준 다음에 머리 부분을 꽂아주고 팔 부분 꺼내줄게요. 촥, 촥. 손 부분도 꺼내주고 살짝 들어주고 손 부분 꺼내주고 살짝 들어주고 머리 부분도 쭉 올려주고. 자, 이 상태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을 분리시켜준 다음에 위쪽에다가 그대로 연결. 자, 일단 이렇게 연결해주고요. 삼 번을 다시 분리시켜줄게요. 이렇게 분리해준 다음에 다리를 살짝 벌려주고 슉 분리해주고 발 부분 뽑아준 다음 검정색 부분 내려주고 다시 꽂아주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발 부분 내려주고 내려주고 그대로 슉. 자, 왼쪽 다리 부분에 결합. 왼쪽도 했으니까 오른쪽도 착. 짜자잔. 어, 무기를 꽂아줘야겠죠, 친구들? 자, 일단 오른쪽, 아니야, 왼쪽에다가 이 친구를 꽂아주고 이 무기를 꽂아준 다음에 오른쪽 팔에다가 짠! 큐브 기린을 무기로 만들어서 장착시켜 볼게요. 자, 착 펴주고 머리 부분까지 쭉 들어준 상태에서 자, 아래쪽에 있는 손잡이 부분 꺼내주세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 팔에다가 연결시켜주고 샥 세워주면 짜자라잔! 우와, 엄청 멋져요, 친구들! 미니프라 애니멀킹이 완성했어요. 샥. 자, 이쪽에다가 이번에는 어떤 친구일까요? 음, 미니 미니 큐브 샤크. 슉. 자, 애니멀 모드로 바로 변신시켜볼까요? 자, 옆부분, 머리 부분이죠. 머리 부분을 결합시켜주고 이 상태에서 뒷부분을 분리해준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결합. 자, 이렇게 해서 애니멀 모드로 변신시켰는데요. 다시 큐브 상태로 만들어줄게요. 결합해주고 머리 부분 양쪽으로 축축. 자, 이 미니미니 큐브를 와일드 라이드 오션킹을 가지고 와서 이쪽에다가 장착시켜 볼게요. 슉. 자, 이 번 자리에 딱 넣어주면 쭉 완성됐어요. 우와, 와일드 라이드 오션킹 멋진데요? 자, 친구는 여기다가 슉. 이번에는 기본 큐브 이 번, 일 번, 삼 번을 결합해서 음, 애니멀킹을 만들어 볼게요. 자, 머리 부분을 그대로 꽂아주면 자, 어, 많이 이상하죠, 친구들? 다시 머리를 분리해준 다음 돌려주고 다시. 이게 맞는 거죠? 큰일 날 뻔했어요. 짠! 가슴 부분을 쫙, 머리 부분 들어주고요. 이 상태에서 쫙 옆쪽에다가 짠짜잔!
자, 이번 시간에는 큐브 샤크 장난감을 살펴봤어요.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다음에도 루피와 더 재밌는 장난감 만나러 가요, 친구들. 그럼 좋아요 꾹! 구독하기 꾹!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